네, 안녕하세요. 파이널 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네, 오늘에서 이제 지켜볼 영상은, 이제 찍어볼 영상은, 어, 이제 로자리아를 만렙을 찍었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로자리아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 저저번 영상에서는 로자리아를 되게 무시했었었는데, 음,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스킬 구성이나 이런 걸 보면은 몇, 로자리아가 일단 보시면, 잠깐만, 사성, 오성, 육성인데? 육성 어딨노? Driving like a story, Rolling, this is your life, you can go anything. 어딨나? 최근에 풀려가지고 각성이 최근 번호로 있나? 최근 번호로, 에이, 없는데? 뭐지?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산타리 로자리아인데? 아, 여기 있네요. 팔백일 번, 넘버 팔백일 번이고, 일단 백마도사 여성 인간형이고, 일단 모션을 한번 볼게요. 대기 상태 엄청난 오로라가 뿜어져 나오죠. 공격 준비를 하면은 지팡이를, 저 무거운 지팡이를 여성이 드네요. 나도 못 들 것 같은데. 공격을 누르면 한 바퀴 삥 돌아서 어퍼컷 형식으로 날리네요. 마법 주문하면은 귀를 뒤로 모으고 마법 발동을 하면 위로 발사하네요. 민트 버스트는 이제 좀 더 알려드리겠지만 지팡이가 엄청나게 빛나면서 효과를 부여해줍니다. 네, 승리했을 때는 네, 되게 요염하네요. 그 다음에 빈사 상태 빛이 사라지고 패배할 때는 처참하게 죽네요. 이렇게, 이렇게 알아보고 위키를 가볼게요. 위키, 위키 레피아 위키 위키 위키. 어, 로자리아가 여기거든요. 네, 십삼 점 영이네요. 위키 기준으로 했을 때 십육이 만점인데 십삼 점이고, 힐링이고 롤은 이제 힐링이고, 트러스트 마스터는 이제 스태프를 낄 수 있도록 스태프 장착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 스탯을 보면은 육성 기준으로 했을 때 네, 스탯이 이렇다고 하네요. 일단 정신력이 백사십팔이고 방어력이 백오, 방어력이 좀 낮은 것 같아요. 힐러들이 약간 좀 그렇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상태 이상이랑 속성정은 없는 상태고, 어 근데 이제 육성이 개방되면서 바뀐 점이 하나 있거든요. 오케이, 뭐, 뭐 힐러 계열이 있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자세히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육성 기준으로 했을 때 새로 생긴 스킬들 알려드릴게요. Triple White Magic이라는 게 있는데, 어, 백마법을 한 턴에 세 번이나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백마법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엠피를 회복시키거나 뭐 에이치피를 회복시키거나 이제 그런 걸 다 백마법이라고 하는데, 백마법을 세 번이나 사용할 수 있대요. 정확한 거는 좀 이따가 다시 돌아가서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 증가랑 엠피 삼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이제 육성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새로 생긴 게 속, 상태 이상 저항력을 이제 생기거든요. White Light Protection이라는 게 있는데, 침묵이랑 마비랑 그 다음에 혼란을, 혼란에 대한 저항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White Light Maiden, Maiden? 이라는 이제, 어, 어빌리티가 있는데, 엘비 게이지 상승률을 백 퍼센트 상승시킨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기본 패시브로 정신력 이십 퍼센트에 방어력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육성 기준으로 했을 때 구십육 레벨 때 배우는 White Light Rebirth라는 스킬이 있는데, 어, 로자리아가 죽는 대신에 우리 팀 모든 아군한테 백 퍼센트 에이치피로 소생시켜주고, 그러니까 상태 이상 불능을 회복시켜주고, 삼 턴 동안, 삼 턴 동안 우리 팀 아군을 살려주고 삼 턴 동안 천백오십 에이치피를 일 턴마다 채워주는 버프를 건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화이트 에너지는 이제 모든 아군한테 엠피 사십을, 엠피 사십을 회복시켜주는 엠피 회복, 어, 이제 백마법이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딴 거는 뭐 굳이 눈여겨볼 필요는 없어서 다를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빌리티 각성이 가능한데, 이제 쿠라자라는 거랑 프레이가 있는데, 쿠라자를 먼저 볼게요. 쿠라자. 쿠라자는 이제 모든 아군한테 천 에이치피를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각성하게 되면은, 어, 천에서 천이백, 그 다음에 풀 스각을 하게 되면은 천육백으로, 천육백이 증가하네요. 그럼 만약에, 어, 위에 있었던 White, Triple White Magic을 쓰면은 천육백 곱하기 삼 하면 사천팔백이잖아요. 사천팔백이 회복할 수 있어요. 세 번 쓸 수 있으니까. 꿀이죠. 근데 이제 아야카 같은 경우에는, 어, 한 건, 한 번에 풀피를 채워주는 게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아야카보다는 낫, 어, 좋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으로 쓰기에는 만약 힐러가 없으시다면, 저처럼 좋은 힐러가 없다 싶으시면 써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엠피 회복 어빌 스킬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프레이, 프레이를 볼까요?
어, 롤 프레이가 아니라 스킬 프레이라는 게 있는데, 아, 여기 있네. 어, 모든 아군한테 백 에이치피를 회복시킨대요. 오십 퍼센트 확률로. 근데 이거를 스각을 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 확률이 없어지고 무조건 백 에이치피를 회복시킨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풀스각을 하게 되면은 모든 아군한테 엠피 삼십을 회복시켜주고 힐을 H, 백 에이치피를 회복시켜준다고 하네요. 이거를 근데 풀스각 시켜줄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네. 천 에이치피도 아니고 백 에이치피는 좀 에반데. 그 다음에 Limit Burst를 보면 육성 기준으로 볼게요. 일단 베이스로 보겠습니다. Divine Healing이라는 이제 Thrust, Thrust Burst인데, 아니 Thrust Burst가 아니라 Limit Burst인데, 네. 어, 사용자에게, 그러니까 로자리아, 어, 엠피 이십 퍼센트를, 아니, 엠피 이십을, 어, 회복시켜주고 모든 아군의 에이치피를 삼십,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 전체 에이치피의 삼십 퍼센트를, 어, 회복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상태 이상을, 상태 이상을 다 없앱니다. 상태 이상 걸린 것도 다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네, 에이치피 천을 회복시켜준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아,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를 회복시켜주는 게 아니라 잘못 설명드렸네. 일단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모든 아군한테 만약에 베-, Limit Burst를 쓰게 되면은 천 에이치피 회복을 시켜주고 상태 이상을 다 풀어주고, 그 다음에 만약에 죽은 아군이 있다 그러면 삼십 퍼센트 전체 체력의 삼십 퍼센트 에이치피를 가진 상태로 소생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엠피 이십을 로자리아만 회복시켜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full Limit Burst full로 하면 오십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데미지, 아니, 네, 오십사 퍼센트 full 에이치피로, 그러니까 최대 체력의 오십사 퍼센트의 에이치피를 가지고서 소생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로자리아가 사십사 마나를 회복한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에이치피 개수는 삼 배수가 되고요. 회복 개수는 아마 이 개수는 제가 알기로는 정신력 개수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신력이 높으면 힐량이 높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신력 개수인 것 같아요. 삼 배율, 일 점 팔 배율을. 네, 이렇게 해서 로자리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 일로, 여기 보면, 여기서 보면 되겠다. 유닛을 가서 보시면 이게 백마법인지 녹마법인지 흑마법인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보시면 블라나를 보게 되시면 여기 옆에 레벨 일에 하얀색이 있죠. 그럼 이거는 백마법인 거예요. 여기는 다 백마법이죠. 그럼 여기 있는 걸 다 세 번씩 이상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보면은 일단 요, 요 녀석은 없는데, 네, 이렇게 보면 이것도 백마법이죠. 레이즈도. 근데 이거를 에어로를 보시게 되면은 검은색이죠. 그러면은 이건 흑마법. 초록색이면 청마법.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라나?
네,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아요. 청, 청록, 흑, 백. 네, 이렇게 세 가, 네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고, 네. 그래서 만약에 미션이나 이런 거 나왔을 때 백마법을 사용하라, 청마법을 사용하라, 흑마법을 사용하라 이런 거 나왔을 때 저런 걸 보시고 들어가시면 훨씬 좋죠. 네, 이상 로자리아 육성 각성 풀려서 이제 육성 각성 이제 만렙을 찍어봤고, 개인적인 평가로는 어 이제 십육 점이 만점이라고 했을 때 위키 기준으로 해서는 십삼 점이었는데, 어 저는 이제 딱히 좋은 힐러가 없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높여서 십삼 점 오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 로자리아에 대한 주관적인 평가였고요. 네, 오늘 상당히 춥던데 대전만 해도 이렇게 추운데 다른 데는 더 춥겠죠. 네, 서울 같은 경우는 더 추울 것 같고. 네, 이상 홍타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